할렐루야, 할렐루야. 이른 새벽부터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모두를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사 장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지난 주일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요한계시록의 이 수신자였던 초대교회 성도들은 아주 어렵게 어렵게 신앙생활을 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고난 속에 신앙생활을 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은 오늘 마땅히 일어날 일들, 일 절에 보시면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보여주십니다. 즉 미래의 일을 보여주시는 것이죠. 그것을 바로 우리 성경에서는 계시라고 말합니다. <clears throat> 즉 계시는 슬픔 당한 사람, 또 고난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위로하시는 <clears throat> 아이고 죄송합니다. 하나님의 방법 중 하나인 것이죠. 지금 마주한 현실과 달리 미래에는 이런 일들이 일어날 것이니 끝까지 견디라 하시는 말씀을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신앙인들은 자신이 가진 사사로운 문제들이 해결된다고 해서 위로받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계시해 주시고 알려주시는 것들을 통해서 위로받는 사람들이 바로 성도들인 것이죠. 그래서 오늘날에 우리가 열심히 성경을 읽고 묵상해야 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성경이야말로 오늘날 우리에게 주신 가장 최고의 계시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계시해주고 계신지, 고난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무엇을 보여주고자 하셨는지 알아보기 원합니다. 그래서 이천 년 전에 보여주셨던 계시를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동일하게 보고 경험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로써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는 이 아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속 계시를 두 가지로 축약해 보려고 하는데, 첫 번째는 오직 주님만이 우리 왕이시다. 주님은 우리의 왕으로 오신다라는 것입니다. 본문 일 절과 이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본문 일 절 이 절입니다. 시작. 이 일 후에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시더라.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보라, 하늘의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아멘. 하나님은 요한에게 계시해 주셔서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보여주십니다. 환상으로 보게 하시는 거죠. 그 첫 장면은 바로 하늘의 보좌입니다. 여러분, 보좌는 누가 앉는 자리이죠? 왕이 앉는 자리입니다. 왕이 앉는 자리를 우리가 보좌라고 말합니다. 앞으로 일어날 일의 첫 번째 장면은 바로 왕이신 주님이 앉으시는 보좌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은 요한에게 뭘 가르쳐 주시는 걸까요? 진짜 왕은 나다라는 걸 보여주시는 겁니다. 이러한 계시가 오늘 우리에게는 큰 감동으로 다가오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초대교회 성도들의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상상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이들이 살고 있는 현장 속에 왕은 누구입니까? 단연코 로마 황제 아니겠어요? 로마 황제를 둘러싸고 있는 그 시스템 안에서 득세하고 있는 권세자들 아니겠어요? 초대교회 현장에서는 그들을 왕이라고 말하는 그들을 막을 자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들이 하고자 하는 대로 되고 그들이 움직이고자 하는 대로 그 세상이 움직이는 것을 초대교회 성도들은 봤던 거예요. 누가 봐도 로마 황제와 그들을 둘러싼 세력들이 보좌의 주인처럼 보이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 계시를 통해서 무엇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이 왕이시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이십사 장로들이 하나님의 보좌를 둘러싸고 있고 에스겔 일 장에 등장하는 생물과 유사한 생물들, 사자, 송아지, 사람, 또 독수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는, 하나님의 왕되심을 보여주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고 있는 모습을 통해서 누가 진짜 왕이냐라는 질문에 답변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본문 일 절에서 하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시죠. 이러한 일들은 하나님이 보좌에 앉으신 그 모습은, 그 보좌에 앉으신 왕께서 우리에게 좌정하시는 모습은 마땅히 일어날 일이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는요 이런 표현들이 있어요. 장차 될 일, 후로 일어날 일들, 이런 표현들 많이 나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요 그런 표현들 쓰지 않습니다. 마땅히 일어날 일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여러분, 이건 뭘 의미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왕으로 오실 그분은 그렇게 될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하고 자연스럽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지금 악인들의 득세, 로마의 폭정이 자연스러운 일이 아니고 그게 지금 당연한 일이 결코 아니고 하나님의 왕 되심이 당연한 것이고 마땅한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이들의 삶의 현장은 그렇지 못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 왕이 누구신지를 기억하며 믿음으로 무장하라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첫 번째 계시를 주시는 하나님의 의도이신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의 유일한 왕은 오직 주님이십니다. 세상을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분, 전에도 이제도 장차 오실 분도 오직 주님이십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왕이 되십니다. 그러므로 세상의 권세에 유혹에 빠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권세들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찬양을 받으실 분은 오직 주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요, 신앙이 밥 먹여주냐라는 세상의 조롱을 듣게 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그렇게 전능하신데 <clears throat> 너의 삶은 왜 그런 거냐고 세상이 우리를 향해서 아주 예의 없는 질문들을 던집니다. 교회 갈 시간에 돈 벌러 가야 하지 않겠느냐고, 교회 갈 시간에 다른 높은 분들께 잘 보이러 가야 되지 않겠느냐고. 여러분, 실제로 그렇게 하는 분들이 진급하는 걸 우리가 목도하게 되고, 실제로 그런 분들이 부자가 되는 것을 우리가 삶에서 경험하게 되는 게 솔직히 사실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현실들이, 그런 무례한 질문들이 우리의 속을 분탕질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나 그럴 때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만이 진짜 왕이십니다. 참고 견디면 주님께서 왕으로 오실 그때 우리는 왕의 편에 서게 될 거라 오늘 본문이 말해주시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을 찬양하고 세상의 권세를 찬양하지 말아야 합니다. 세상의 권세들과 돈의 권력이 우리를 먹여 살리는 것 같고 세상의 권세가 영원할 것처럼 우리에게 다가오지만 절대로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찬양과 영광을 받으실 분은 오직 주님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찬양하기를 멈추지 않고 하나님께 영광되는 삶을 멈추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아침, 하나님을 높이며 하나님께 영광되는 삶을 지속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상 속으로 파송되어 살다 보면요, 세상 유혹에 눈이 가게 되고 세상의 화려함이 탐날 때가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자꾸 세상의 권세들을 찬양하게 되는 것이 우리 현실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오늘만큼은 깨어서 왕이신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주님은 왕이십니다. 왕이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찬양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그 말씀을, 그 하나님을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의 진정한 왕이 되신 주님을 통해 위로받는 저와 여러분 오늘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두 번째로요, 주님이 창조주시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오늘 본문 십 절과 십일 절 두 구절 읽어보겠습니다. 십 절, 십일 절 시작. 이십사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아멘. 보좌에 앉으신 이를 둘러싼 이십사 장로가 오늘 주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다. 지금 이십사 장로가 찬양하고 있어요. 그 이유가 무엇이죠?
주께서 만물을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즉 주님이 우리의 창조주 되신다, 주님이 우리의 주인이시다라는 것이 찬양의 내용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창조주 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십사 장로의 모습을 우리에게 오늘 계시해주고 계신 것이죠. 창조주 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 또한 장차 마땅히 일어날 일이다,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창조주시다라는 말을 쉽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너무나 익숙한 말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자세히 생각해 보면요, 오늘날 세상은 창조주를 전혀 인정하지 않습니다. 더 정확히는 창조주에 대해서 관심을 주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로마 시대는 어땠겠습니까? 로마 시대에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로마 시대에는 로마 황제가 신격화되어 황제가 창조주 자리에 앉았던 것 아니겠어요? 온 세상 만물이 그에 의해서 돌아간다고 믿고 실제로 세상이 그에 의해 돌아가는 것을 목도하지 않았겠어요? 마치 이집트의 파라오처럼 말이죠. 그러나 로마 시대의 성도들은 알아야 했습니다. 로마 황제도 어디까지나 피조물이라는 것을 알아야 했습니다. 제 아무리 스스로를 신격화시켜봤자 사람이라는 사실은 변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두 번째로 우리에게 창조주에 대해서 계시를 보여주심으로써 이 세상의 주인은 누구인지, 우리의 인생의 주인은 누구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세상에 보면요, 많은 것을 가지고 많은 것을 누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정말 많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노력해도, 아무리 거창한 일을 해보아도 해결할 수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들도 해결 못하는 일이 있죠. 그것은 바로 사람과 하나님 사이의 경계입니다. 중국의 만리장성, 이집트의 피라미드, 이런 것들의 주인들이 결국 결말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불로장생을 꿈꾼다 할지라도, 자신의 권력을 최대한 크게 과시하고 싶다고 할지라도 결국은 사람은 죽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여실히 보여줬을 뿐입니다. 사람은 절대 하나님이 될 수 없다는 그 역사적 실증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이 땅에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우리에게 창조주의 모습으로 오실 것입니다. 유일한 전능자의 모습으로 오실 것이고 온 세상의 주인으로 오실 것입니다. 악인들이 득세하는 현장에서 크리스찬들에게 정말 위로가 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창조주 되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창조주 하나님을 인정하며 살고 계십니까? 창조주 하나님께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살고 계십니까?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창조주와 피조물의 관계로 맺어져 있습니까?
우리가 그의 피조물이라는 것은 우리가 그의 소유된 백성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움직여야 하는 것입니다. 나의 삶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어디까지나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라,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모두가 창조주 하나님께 합당한 영광을 돌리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 합당한 영광을 돌린다는 것은 다름이 아닙니다. 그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의 말씀대로 살기로 기뻐하는 것입니다. 저는 아직 자녀가 없지만요, 여러분께 질문을 드려보는 거예요. 부모님으로서 자녀들이 부모님께 영광이 된다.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여러분께 영광이 될 때가 언제이십니까? 언제 그들이 그들이 여러분들에게 영광을 돌린다고 느껴지시고 믿어지세요? 아마 이럴 수도 있을 거예요. 자녀가 우수한 성적을 받아오고 좋은 학교나 좋은 직장에 취직하게 되고, 그러면 여러분 얼마나 영광을 많이 받으세요? 물론 그것도 영광을 받는 때가 될 수 있죠. 그러나 진짜 부모에게 영광이 되는 때는 언제입니까? 자녀가 나는 우리 부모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우리 부모님의 자녀인 것이 자랑스럽습니다. 당당하게 고백할 뿐만 아니라 부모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기뻐할 때, 여러분 그런 때 여러분 영광 받으시지 않으십니까? 자녀가 좋은 성적 받고 좋은 학교, 좋은 직장에 가는 것도 좋지만 그렇게 잘 먹고 잘 살게 된 성공한 자녀가 만약 부모님을 떠나기를 기뻐한다면, 그 부모를 별로 영광스럽게 여기지 않고 그냥 부모를 어떻게든 떠나고 싶어 한다면 여러분 재주만 곰이 부렸을 뿐 아니겠어요? 그건 부모에게 진짜 영광 되는 때가 아닙니다. 자녀가 부모를 사랑하고 존경하고 그야말로 부모를 나의 사랑하는 부모로 인정해주는 때야말로 자녀가 부모에게 영광 되는 때 아니겠냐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영광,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합당한 영광은 무엇입니까? 대단한 업적을 이루어서 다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이렇게 한마디 하면 영광 되는 것인가요? 화려한 음율의 찬양을 준비하면 그 하나님께 정말 영광 되는 거 맞나요? 물론 그런 것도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 있겠죠. 그러나 우리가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영광은 나의 창조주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나의 삶의 주인 되시는, 나의 창조주 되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나의 창조주로, 나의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지도 않으면서 대단한 일을 하고 성취를 이룬다고 해서 그거 하나님께 절대 영광되지 않아요. 하나님 그만큼 가벼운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께 드릴 합당한 영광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드릴 것은 그저 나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 나의 창조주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기로 기뻐하는 것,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기뻐하는 것, 그게 바로 우리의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영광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창조주 하나님을 인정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로써 하나님께 합당한 영광을 돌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창조주를 인정하지 않고 자신의 삶을 자신의 마음대로 자신이 왕의 자리에 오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그들을 볼 때마다 세상 사람들은 너무 자유로워 보이고 행복해 보일 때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 그 순간의 그 생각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왕은 어디에도 없고 없어야 합니다. 하나님 아닌 그 어떤 왕들은 다 허수아비에 불과해요. 불과 허수아비에 불과해서 그냥 금방 사라져버려요. 한철장사로 끝나버립니다. 여러분, 로마 황제의 권세든 그냥 이집트의 파라오의 권세든 한철장사로 끝난 것을 여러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풀은 마르고 꽃도 시드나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영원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나의 삶의 주인 되시는 우리 주님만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이 오늘 일터에서, 가정에서 그 어느 곳에 계시든지 창조주 하나님을 인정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그 합당한 영광을 돌려드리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어려운 때, 고난의 때 성도들이 위로받을 것은 바로 그 하나님 그 자체입니다. 온 세상 만물의 왕이시며 창조주 되시는 하나님입니다. 세상의 공격으로 넘어질 때, 유혹에 흔들릴 때 우리 안에는 그 공격들을 이겨낼 방법이 없습니다. 우리 스스로 견뎌낼 수가 없습니다. 그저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진짜 왕이 누구신가, 진짜 창조주가 누구신가 그 기억을 되새기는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을 위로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거친 풍파와 유혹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도록 여러분에게 힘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지금도 만물을 다스리시며 운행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오늘 이 아침 새 하루를 열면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우리의 머리를 숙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창조주 되시며 우리의 왕이 되십니다. 그 왕이신 하나님, 우리의 창조주 되시는, 우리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이 하루 살면서 내가 나의 삶의 왕 노릇하지 않게 하시고 내가 내 삶의 주인 노릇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 자리를 내어드리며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기로 정말 애를 쓰는, 우리의 수고를 아끼지 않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정 가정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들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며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듣고 계시다는 확신 가운데 기도하는 이 시간, 이 아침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